서셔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중앙을 봐주시고요. 정면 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의심과 관심을 동시에 품은 눈을 보고 계십니다. 정면 아래쪽 한번 봐주시고요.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 와주셨어요. 정말 많은 것을 품고 있는 눈이죠. 박해일 씨입니다. 네, 박해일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서래 탕웨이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탕웨이 씨 정말 인상 깊은 연기를 그동안 많이 보여주셨었는데요. Please look to the left side and middle and right side, please. 아, 굉장히 서래도 많은 의미를 눈빛을 담고 있죠. Do you have any signature pose? Signature pose? No. <laughs> Kind of. <laughs> It's okay. 자, 그러면 박해일 씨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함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그 뒤쪽에 예 서셔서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예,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네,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멋집니다. 자, 이제 박찬욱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네, 박찬욱 감독님과 함께 세 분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네, 함께 서셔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네, 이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찬욱 감독님과 박해일 씨 그리고 탕웨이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영화 헤어질 결심 제작 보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바쁘신 가운데 귀한 발.